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태복음서 강해 백오십 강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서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인자가 모든 천사와 더불어 영광에 둘러싸여서 올 때에 그는 자기의 영광의 보좌에 앉을 것이다. 그는 모든 민족을 그의 앞에 불러 모아 목자가 양과 염소를 가르듯이 그들을 갈라서 양은 그의 오른손에 염소는 그의 왼쪽에 세울 것이다. 그때 임금은 자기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사람들아, 와서 창세 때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준비한 이 나라를 차지하여라. 너희는 내가 주릴 때에 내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나그네로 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입을 것을 주었고 병들어 있을 때에 돌보아 주었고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찾아와 주었다 할 것이다. 그때의 의인들은 그에게 대답하기를, 주님, 우리가 언제 주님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잡수실 것을 드리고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실 것을 드리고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고 헐벗으신 것을 보고 입을 것을 드리고 언제 병드시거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찾아갔습니까? 하고 말할 것이다. 임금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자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할 것이다. 그때 임금은 왼쪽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말할 것이다. 저주받은 자들아, 내게서 떠나서 악마와 그 졸개들을 가두려고 준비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 너희는 내가 주릴 때에 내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지 않았고 나그네로 있을 때에 영접하지 않았고 헐벗었을 때에 입을 것을 주지 않았고 병들어 있을 때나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찾아주지 않았다. 그때 그들도 이렇게 말할 것이다. 주님, 우리가 언제 주님께서 굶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도 돌보아드리지 않았다는 것입니까? 그때 임금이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 이 사람들 가운데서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내게 하지 않은 것이다 하고 말할 것이다. 그리하여 그들은 영원한 형벌로 들어가고 의인들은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갈 것이다.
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 재림에 대한 연속되는 그 네 개의 비유 가운데 마지막인 최후의 심판에 관한 것입니다. 이 비유는 우선 예수님께서 모든 천사와 더불어서 영광에 둘러싸여 온다는 그 사실을 말합니다. 예, 오늘날 많은 사람이 이런 신화적 서술로 적혀 있는 대로 예수께서 구름 타고 오실 것이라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겠죠. 뭐 이미 구름은 수증기 덩어리인 걸 다 아닐까요? 그러나 예, 누구나 마지막 날이 된다면, 즉 자신의 인생의 종말이 된다면 자신의 인생을 평가해야 되고 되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교가 재림을 말하고 또 최후의 심판을 말하는 것은 지금 살고 있는 현재 삶을 더 충실하게 살기 위해서 다 쓰여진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시험 없는 공부, 즉 평가를 하지 않는 공부를 하는 사람하고 중간고사나 기말고사처럼 자신이 공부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그런 상황에서 공부하는 사람 있다고 쳐보시죠. 두 사람의 공부하는 자세와 열정은 물론 다릅니다. 자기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 반드시 평가해봐야 되는 거죠. 실제로 마지막에 좋은 성적을 얻으려면 평소에 잘해야 되는데 성, 시험을 앞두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공부하는 것과 시험 같은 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공부하는 것은 아마 서로 다를 것에 분명합니다. 즉 그리스도교가 최후의 심판이 있다고 말하는 것, 종말이 있다고 말한다는 것은 반드시 그런 평가가 있을 것이고 궁극적으로는 그런 평가 속에서 정의가 승리한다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모든 악한 것을 물리치시고 올바르게 산 사람을 구원하신다는 그 믿음은 이 올바르지 못한 세상에서 선을 행하다가 고난받는 이들에게 실제로 큰 힘이 되고 그리고 살아가면서 그 선한 행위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만약 세상이 불의로 끝난다면, 불의가 승리하는 것으로 종말이 온다면 우리 또한 굳이 선을 행할 이유가 없겠죠. 어쩌면 그 힘을 잃어버리겠죠. 예, 우리 또한 남들처럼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 유익만을 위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될지도 모릅니다. 법을 지킬 필요도 없고 남을 배려할 필요도 없이 온갖 수단을 다해서 힘을 추구하고 그렇게 서로 제 먹을 것만 쫓는 그런 인생이 되겠죠. 근데 모두가 그렇게 살면 세상은 바로 무법천지가 되고 맙니다. 그러나 정말 마지막에 심판이 있고 그에 따라 영원한 형벌이 있고 영원한 생명이 있다면 영원한 형벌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선한 행위를 할 것이고, 그렇게 한다면, 만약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한다면 오늘날 세상은 더 좋아질 것이 분명합니다. 마태복음서는 사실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하는 유일한 복음서입니다.
그런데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말하는 복음서가 마지막에 영원한 형벌에 대해서 말하는 이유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원수까지 사랑하려고 했던 그 사랑하는 삶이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어야 한다는 강력한 주장이고, 사랑과 정의는 함께 가야 한다는 중요한 진리를 우리에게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삶을 살았는데 그런데 불의가 승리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마음으로 죄인을 용서했는데 만약에 불의를 저지르는 그런 악한 행동을 한 사람들이 승리한다면 그것은 있을 수 없다 하는 것이 바로 마태복음서가 최후의 심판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늘 사랑으로 교인들을 대하지만 잘못한 교인에 대해서는 당회가 치리를 하죠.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이 다 이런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날에 심판자이신 그리스도 앞에 세상 모든 사람들이 불려 나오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리스도인이나 이스라엘 백성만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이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즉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평가를 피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종교를 가진 사람은 그 종교의 가르침에 의해서, 율법을 가진 사람은 그 율법에 의해서, 종교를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은 양심과 상식에 의해 모두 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양을 치는 목자들은 낮에는 양과 염소를 함께 몰고 다니면서 풀을 뜯겼고, 예, 그러면 이제 양과 염소가 서로 막 뒤섞여 있게 되죠. 그러나 저녁이 되면 염소는 더 따뜻하게 해줘야 되고 양은 훨씬 더 신선한 공기를 쐬 주어야 되기 때문에 이 둘을 따로따로 갈라놓아서 함께 지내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어, 그런 목자들의 어떤 문화적인 환경을 이용해서 오늘 최후의 심판은 양과 염소를 갈라놓듯이 의인과 악인을 갈라놓게 된다라고 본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 사람들 가운데서 또는 형제자매 가운데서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이 곤경에 처했을 때 그를 과연 돌보아 주었는가 주지 않았는가로 지금 사람을 나누고 있죠. 놀랍게 심판의 기준이 예수를 믿었는가 믿지 않았는가, 교회 다녔는가 교회 다니지 않았는가 뭐 이런 게 아니라 진정한 사랑으로 선행을 하였는가 하지 않았는가로 평가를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여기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그 믿음 생활도 결국 사랑의 행위로서 실천되지 않으면 그 믿음 자체가 거짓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아주 힘주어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영원한 형벌로 들어가는 이들은 악한 일을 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도 주목해야 합니다. 이들은 악한 일을 한 사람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선한 행위를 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목마른 이들에게 마실 것을 주지 않았고, 나그네로 있을 때 영접하지 않았고, 헐벗었을 때 입을 걸 주지 않았고, 병들어 있을 때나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찾아주지 않았기 때문에 벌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즉 적극적으로 사랑의 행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서 주목해야 할 또 하나 부분은 선한 행위를 한 이들이나 선한 행위를 하지 않은 이들 모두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하였거나 하지 않았다는 그 사실을 잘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극히 보잘것없는 이에게 한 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에게 한 것이라는 사실을 두 쪽 다, 의인과 악인 쪽 둘 다 몰랐다는 것을 우리 생각해 보죠. 지금 우리 주변에는 여러 가지 이유로 힘들고 어렵게 사는 이들이 있습니다. 물론 어떤 경우는 개인의 잘못과 실수로 인해서 또는 게으름과 부정한 행위로 인해서 고통을 자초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열심히 살고 바르게 살기 때문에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는 이들도 있죠. 내부 고발자 같은 사람들입니다. 정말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진실을 말한 사람들이죠. 세상을 좀 더 아름답고 좋게 만들려고 하다가 도리어 박해를 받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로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돕지 않으면 과연 누가 도울 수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내 형제자매 가운데서 또 이 사람들 가운데라는 말씀하시는데, 바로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의 형제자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따라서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바꾸려고 애쓰던 이들, 거대 제국 로마나 헤롯 대왕, 그리고 당시에 종교적 기득권을 가지고 있던 제사장들이나 율법학자들로부터는 지극히 보잘것없는 인간이라고 그렇게 취급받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 나라 운동이라는 목표가 있었고 예수님을 따라서 거기에 열심히 투신합니다. 바로 이런 이들을 돕고 격려하고 돌아보라 하는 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교가 타락했다고 하지만 주위를 둘러보면 진실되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열심히 헌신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우리 교인들도 우리 교회의 목회와 선교를 하는 모든 과정에서 정말 저마다 다 각자의 몫을 해내면서 말없이 수고하죠. 그런 노력과 수고가 더 확장되어서 이제 이 동네나 마을이나 우리 사회를 살리는 일에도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뭘 한다고 해도 아마 그것은 지극히 보잘것없는 것일 수 있죠. 국회의원이나 구청장이나 뭐 정부 이런 행정관료들이 나서는 일에 비하면 우리 일반 시민이 하는 일은 매우 작은 일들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일들이야말로 소중할 수 있고, 또 그런 일을 하다가 굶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감옥에 갇히고 병이 든 사람을 만난다면 바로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반드시 돌봐줘야 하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님께서, 우리의 스승께서 그렇게 사셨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살펴보면 사실 우리 삶의 대부분은 나 자신과 가족의 행복을 위한 삶이죠. 우리가 더 잘 살고 더 잘 먹고 더 행복해지려고 삽니다. 물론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럴 때라도 우리는 시간을 내고 돈을 내고 능력을 발휘해서 우리보다 더 고난에 처한 사람들, 특히 옳은 일을 하다가 힘들어진 사람들을 위해서 애쓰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소득의 일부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처럼 우리가 가진 시, 시간과 재능과 관심과 사랑의 일부를 하나님께 내어놓아서 하나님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이 모든 천지 만물의 온전한 회복을 위해서 우리가 사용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도리이고 예수님의 제자된 이들의 삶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함께 노력할 때 우리는 모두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게 될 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를 더욱더 아름답게 만드는 데 일조하게 될 것입니다. 예, 저의 이 마태복음서 강해를 들으시는 우리 생명사랑 교우들 전부, 그리고 또 음, 생명사랑교회 교인이 아니시다 하더라도 이 영상에 함께 참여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오늘 이 최후의 심판 비유를 기억하면서 정말 우리가 우리 주변에 보잘것없다고 여겨지지만 정말 선을 위해서 살다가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더더욱 애쓰고 더더욱 그들을 돌보려고 그렇게 노력하는 그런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마태복음서 강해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또 한 주 동안 평안하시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우리 생명사랑교회 유튜브 다양한 신앙 영상들이 있으니 들어와서 좀 구경도 하시고 많은 분들에게 소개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